자, 109쪽에 보면 810번인데요. 실력 없는 문제긴 하지만 사실 실력이 없어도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네.
근데 실력이 없어도 풀 수 있으려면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네.
자, 지금 접하는 점들에 무조건 동그라미 치라고 했습니까? 그렇죠?
네.
자, 여기 접하는 점인 거 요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접점, 여기 접점.
네.
그러면 당연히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좀 이상하긴 하지만 정확하게 해줄게.
네.
그리고 특별히 이거 많이 봤어요.
네.
원과 원이 접할 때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을 이었을 때 그거 위에 있다고 했었죠?
직선. 네.
요게 포인트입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수직 표시해볼게. 여기 수선, 여기 직각, 여기 직각, 여기 직각, 여기 직각. 여기 원래 직각, 여기 원래 직각, 여기 원래 직각, 여기 직각, 여기 직각, 여기 직각, 여기 직각이에요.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자, 여기가 4고요. 여기가 4고요. 여기가 4고요. 여기가 4입니다.
네.
여기가 6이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가 x고요. 여기가 x고요. 여기가 x고요. 여기가 x일 뿐더러 여기가 얼마입니까?
8 마이너스 x.
8-x고요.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입니까?
어, 6 마이너스 x.
그렇죠. 요만큼이 6이니까 6에서 x를 빼면 6 빼기 x겠죠?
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다가 밑변이랑 평행하게 그었습니다. 요거 얼마입니까?
어, 몰라요.
허허.
아, 4 마이너스 x.
그렇죠. 이게 4고 여기가 x니까 여기 직사각형 만들어지니까 당연히 4 빼기 x겠죠?
네.
자, 요거는 얼마입니까?
음,
허허.
아, 4 플러스 x.
그렇지. 왜냐면 여기 반지름이 4고 여기 반지름이 x니까.
네.
끝났습니까?
네.
예, 끝났네요. 과연 그러하네요. 여기 6 빼기 x죠?
네.
그럼 여기가 직각이죠?
네.
뭐 씁니까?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는
뭐 씁니까? 이거 이제 네, 그 아저씨 거 쓰는 거죠?
피타고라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4 플러스 x의 제곱은 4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6 빼기 x의 제곱이겠죠?
네.
요거 가지고 피타고라스 쓴 거 맞습니까?
네.
네, 그래서 피타고라스를 쓰면 요식이고요. 요식 풀면 x 나오겠죠? 뭐 구하라고 했어? 반지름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끝났네요.
네, x.
요렇게 푸는 겁니다.
네.
아셨죠?
네.
근데 여기서 어떤 학생이 질문을 했어. 선생님,
네.
지금 보세요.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 요거 접점이죠.
네.
원 밖에 한 점이라고 쳤을 때 여기다 이렇게 싹 그으면 여기랑 여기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네. 잠시만요.
아닌데요.
아닙니까?
맞는데요?
원 밖에 한 점에서 이거 접점이지.
네.
여기도 접점이지.
맞는데요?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 접점 그으면 길이 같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선생님 그럼 여기 6입니다. 오, 계속해봐. 선생님 그러면 여기 접점이고 여기 접점이니까 여기도 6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2입니다. 이렇게 풀어왔어요. 틀렸어요.
틀렸어요?
네.
왜요?
왜 틀렸냐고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x에다 2 집어넣고 피타고라스 돌리면 이거 안 만들어져요. 수학적으로 오류입니다.
근데 어디에서 오류가 나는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그걸 얘기해주고 싶은 거야. 어디서 오류일까?
아, 쪼거 있잖아요. 4, 요거하고 여기 8-x하고 같지가 않아요?
엄밀히 말하면요. 얘는
네.
얘와 얘의 접점이에요.
네.
이 접점은 얘와 얘의 접점입니다.
네.
그래서 얘와 이쪽에 접하는 애는요, 접점이 이쯤에 생기고요. 요 길이랑 똑같은 접점은 요 각도로 해서 여기 생겨요. 중요한 건 출발점이 다르다는 거야. 잘 보세요. 다시 한번. 이건 원 밖에 한 점인데 원 밖에 한 점에서 얘는 얘와 짝꿍이에요. 얘랑 결혼하는 점이라고.
네.
오케이?
네.
근데 얘랑 결혼한 점이 이쪽에 생길 때 이거랑 길이가 같게 생겨요. 근데 여기를 보면요, 얘는
네.
일단 이렇게 이었을 때 이게 90도가 안 돼요. 90도가 되게 하는, 90도가 될 수밖에 없는 그 점이 생긴다고요. 이 점은 얘와 얘의 접점이지 얘와 얘의 접점이 아닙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시 한번. 이 점, 그러니까 이 점은 이 원과 이 원의 접점이긴 맞지만 지금 우리가 얘랑 쌍이 되는 점을 찾으려면 얘와 얘의 접점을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럼 얘와 얘의 접점은 따로 있다고요. 이 점은 얘와 얘의 접점이 아니야. 이 점과 이 원의 접점이 아니라 이 점은 이 원과 이 원의 접점이라고요. 그러니까 같은 주인공에 대해서 접점이 생겨야지만 우리는 이걸 다룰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럴듯해 보이지만 절대 틀리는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문제를 풀 때 어떤 원에 대해서 원 밖에 한 점에서 정확하게 이렇게 두 개를 그어주지 않는 이상은 함부로 뭐랑 뭐랑 같다라고 하면 안 돼. 아셨습니까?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네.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심도 깊은 얘기입니다. 꼭 새겨두십시오.
네.
됐습니까?
네.